나이가 들수록 버킷리스트를 작성해야 하는 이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왜 버킷리스트를 작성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버킷리스트는 단순히 이루고 싶은 꿈이나 목표를 적어놓은 목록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버킷리스트는 우리가 남은 시간을 더 의미 있고 풍요롭게 보내기 위한 도구로 작용합니다. 이는 단순한 계획의 범주를 넘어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하며 삶의 가치를 재발견하게 만듭니다. 지금부터 버킷리스트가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한 이유를 하나씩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1. 삶의 목표와 동기를 부여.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반복적인 일상과 정해진 루틴에 익숙해집니다. 안정감은 중요하지만 반복 속에서 삶의 의미를 잃고 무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버킷리스트는 이러한 단조로움에서 벗어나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동기를 제공합니다. 예시. 죽기 전에 스페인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어보고 싶다는 목표를 세운다면 이를 준비하며 걷기 운동을 시작하고 관련 서적을 읽고 여행 경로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이미 설렘과 동기가 생길 것입니다. 작은 목표라도 이를 하나씩 달성하려는 과정에서 매일이 새롭고 흥미롭게 느껴지며 삶의 활력이 되살아납니다. 확대된 실천 방법. 목표를 구체화하기. 단순히 여행하기 대신 이탈리아 로마에서 콜로세움 앞에서 사진 찍기처럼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단기와 장기 목표 혼합. 1개월 안에 실현 가능한 작은 목표와 몇 년이 걸릴 수도 있는 큰 목표를 함께 포함하세요. 진행 상태 체크. 목표를 달성했을 때 체크를 하거나 목표 진행 과정을 기록으로 남겨 성취감을 느껴보세요. 버킷리스트는 단순한 목록이 아니라 우리 삶의 방향을 설정하고 이를 따라가는 나침반이 될 수 있습니다. 2. 삶의 의미와 가치를 재발견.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과거를 돌아보며 지나온 시간과 앞으로 남은 시간을 생각하게 됩니다. 버킷리스트는 내가 정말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이 나에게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주는지를 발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시. 어릴 적 배우던 바이올린을 다시 배우기라는 목표는 잊고 지냈던 자신의 열정을 되찾고 음악을 통해 정서적 만족을 얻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소외된 이웃 돕기라는 목표를 설정하면 삶의 의미를 자신만의 성공에서 타인과의 나눔으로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확대된 실천 방법. 자신에게 질문하기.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무엇이 내 삶을 특별하게 만드는가? 를 자문하며 작성하세요. 가치 중심 목표 설정. 돈, 명예 등 외부적 성공뿐 아니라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내면적 가치를 기반으로 목표를 작성해 보세요. 목표를 이룬 후에 감정 상상하기. 목표를 이루었을 때 느낄 감정을 상상하며 동기를 강화하세요.
버킷리스트는 단순한 목표 설정을 넘어 삶의 본질적인 의미와 가치를 다시 발견하는 도구입니다. 3. 새로운 도전과 성장의 기회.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것을 시도하거나 도전하기를 두려워하거나 꺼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버킷리스트는 스스로에게 새로운 도전을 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며 이를 통해 자기 자신을 확장하고 성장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시. 스쿠버 다이빙 자격증 따기와 같은 목표는 단순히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을 넘어 바닷속의 세계를 경험하며 자신의 한계를 넘는 성취감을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 1년 동안 매일 1만 보 걷기라는 목표를 설정하면 자신의 신체적 건강을 증진시키는 동시에 일관성을 갖춘 자기 관리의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다. 확대된 실천 방법. 작은 도전부터 시작하기. 한 달 동안 매일 새로운 요리 도전하기처럼 부담스럽지 않은 도전부터 시작해보세요. 한계를 넘는 목표 포함 30년 만에 마라톤 완주하기처럼 자신의 한계를 시험할 수 있는 목표를 추가하세요. 배움의 목표 설정. 외국어 배우기, 그림 그리기, 새로운 스포츠 도전 등 학습과 연관된 목표를 포함하세요. 새로운 도전은 우리에게 성취감을 주고 자신에 대한 신뢰를 강화하며 삶을 더 다채롭게 만들어줍니다. 4. 시간의 소중함을 깨닫는 계기. 나이가 들수록 시간의 유한성을 깨닫게 됩니다. 버킷리스트는 우리가 남은 시간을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고 의미 있는 일에 투자하도록 돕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예시. 가족들과 함께 1년에 한 번 해외여행 가기라는 목표는 가족과 함께할 시간이 무한하지 않음을 깨닫게 하고 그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도록 만듭니다. 또한 10년간 매년 감사 일기 쓰기 같은 목표는 일상의 순간을 더 귀하게 느끼게 만듭니다. 확대된 실천 방법. 구체적인 일정 정하기. 목표를 세우는 것에 그치지 말고 실행 가능한 날짜와 일정을 명시하세요. 작은 시간 활용. 하루 10분, 한 달에 하루처럼 작고 구체적인 시간 계획을 활용하세요. 우선순위 설정. 가장 중요한 목표부터 시작해 시간을 효과적으로 관리하세요. 시간의 가치는 버킷리스트를 통해 더 선명하게 느껴지며 이를 통해 더 충만한 하루하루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5. 삶의 활력을 되찾는 도구. 버킷리스트는 단순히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새로운 활력과 에너지를 불어넣는 도구가 됩니다. 목록을 작성하고 이를 실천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열정과 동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예시. 내 이름으로 된 책 출판하기라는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실행하기 위해 글을 쓰기 시작한다면 매일 창의적인 활동을 통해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노래 한 곡 제대로 배우기라는 목표를 통해 음악을 배우고 공연을 준비하는 과정은 자신의 삶에 새로운 의미를 더할 것입니다.
확대된 실천 방법. 감정을 기록하기. 목표를 실행하는 동안 느끼는 감정을 일기나 사진으로 기록하세요. 즐거운 과정 만들기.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 자체가 재미있도록 세부 계획을 만들어 보세요. 목표를 친구들과 공유하기. 함께 도전하며 동기를 공유하고 서로를 격려하세요. 버킷리스트는 삶을 더 열정적으로 살아가도록 하는 강력한 동기가 될 것입니다. 6. 가족과의 추억 만들기. 나이가 들수록 가족과 함께할 시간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버킷리스트는 가족과 특별한 시간을 계획하고 소중한 추억을 쌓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시. 손주들과 함께 놀이공원 가기, 부모님과 고향 방문하기 같은 목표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평생 기억에 남을 추억이 될 것입니다. 가족 사진 찍기나 가족과 요리 대회, 열기 같은 활동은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으로 특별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확대된 실천 방법. 가족 중심 목표 작성. 가족 구성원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목표를 만들어 보세요. 공동의 버킷리스트 작성. 가족끼리 함께 이루고 싶은 목표를 정하고 달성해 보세요. 정기적인 실천 계획. 1년에 한 번 혹은 매월 한 번 가족과 특별한 활동을 계획하세요. 가족과 함께 만든 추억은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는 소중한 삶의 선물이 됩니다. 7. 삶의 끝을 준비하는 긍정적인 방식. 버킷리스트는 단순히 목표를 이루는 것을 넘어 삶의 마지막을 긍정적이고 준비된 자세로 맞이하게 하는 도구입니다. 죽음을 피하거나 두려워하기보다는 남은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의미 있는 삶을 살도록 도와줍니다. 예시. 내 장례식에서 틀 음악 정하기, 감사했던 사람들에게 편지 쓰기 같은 목표는 삶의 마무리를 준비하며 현재의 순간을 더 깊이 있게 만듭니다. 내가 남길 메시지 쓰기라는 목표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나의 가치를 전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확대된 실천 방법. 삶의 이야기를 기록하기. 나의 삶을 돌아보며 자서전을 작성하거나 사진 앨범을 만들기. 감사의 마음 표현하기. 주변 사람들에게 나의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는 목표 설정. 현재에 집중하기. 버킷리스트를 통해 지금 이 순간에 더 충실히 살기. 삶의 끝을 준비하는 태도는 우리의 현재를 더 충만하고 가치 있게 만듭니다. 버킷리스트는 단순한 목록이 아니라 나이가 들어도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오늘부터 당신만의 버킷리스트를 작성해 보세요. 작은 목표 하나라도 이뤄가는 과정에서 삶이 얼마나 특별해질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영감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버킷리스트가 여러분의 삶을 더 빛나게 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